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제사건 심령 파일을 진행하고 있는 수인별곡의 수인보살입니다. 수인별곡에서 전해드리는 미제사건 심령 파일에서 던져드리는 힌트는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없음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사전에 말씀드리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제사건 심령 파일 오늘은 청담동 공사현장 백골 시신 사건입니다. 자, 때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저녁 여섯 시경에 발견이 됐는데요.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주택가에서 공사 현장 건물 안에서 오십 대 여성이 백골 시신으로 발견돼서 이 사건이, 어, 알려지게 됐는데, 당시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신원 감식을 통해서 확인한 결과 아, 사망자는 천구백칠십일 년생 김지선 씨로 밝혀졌으며, 출동 당시 현장 건물에 외부인의 침입 흔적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고요. 현장 감식 결과로 볼 때 사인은 추락사로 추정되며 추락 당시 타살 혐의점이나 다른 외부적인 압력이 있었는지는 국과수에서 부검을 통해 현재까지, 어, 조사 중이며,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현재까지도 이 사건의 제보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천구백, 아니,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오래되지 않은 사건인데요. 어, 이렇다 할 만한 특이사항이 없어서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케이스입니다. 음, 관심 가져주시고, 어, 어떤 사건인지 누구라도 아시는 분이 있으면 많은 제보 또 방송국 통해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 사건을 또 오늘 어디까지 들여다볼 수 있을지 늘 미지수인데요. 한번 신령님께 보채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어, 자, 긍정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저는 좀 의외의 답이 나와서, 음, 첫 번째, 어, 이 돌아가시는 분이 부정을 치는 게 아니에요. 그날 그 시간에 있었던 일을 화경으로 띄워서 보기 위해서 방울을 흔드는 거예요. 어, 돌아가신 분이 사건 현장에 나타나게 된 시간은 밤 시간이래요. 오밤중. 그래서 어, 망자가 춥대. 망자가 춥대. 밤 시간에 도착을 했고요. 혼자 도착하지 않았답니다. 혼자 도착하지 않았고요. 음, 남자가 하나 보여요. 남자가. 근데 이 여자분이 그 사건 현장을 들어갈 때 제정신이 아니었어, 이미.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대. 아니었던 여자를 사건 현장으로 남자가 떼매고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요.
뭐 어떤 치정에 의한 사건인지 무슨 복수에 의한 뭐 원한에 의한 사건인지는 모르겠는데, 첫 번째 혼자 들어가지 않았다. 밤에 들어갔다. 두 번째 남자가 있었다. 거기까지 데리고 간 남자가 있었다. 근데 들어갈 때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다. 그러니까는 여자가 정신도 없는 상태에서 거기까지 끌려 들어간 게 보여요. 요게 팩트입니다. 요게 팩트인데 시월의 말경이면 음, 망자가 춥다고 할 만하죠. 망자가 춥다고 할 만하고, 그리고 공사 현장의 구조를 잘 아는 사람이었어. 공사 현장의 구조를 잘 아는 사람이 거기까지 떼매고 들어간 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 공사 현장이 얼마만큼 폐쇄돼 방치된 채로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공사 현장을 이미 어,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떼매고 들어갔어. 근데 여자분이 그러니까 뭐, 뭐 이미 뭐 질식사를 시켜가지고 의식이 없는 건지, 맞아서 기절을 해가지고 의식이 없는 건지, 뭐 약을 먹어서 의식이 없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의식은 없는 상태에서 떼밀려 들어갔어요. 거기까지. 근데 사람은 못 봤을지라도, 사람은 못 봤을지라도 그때, 그날, 그 밤, 그 장소에 차가 들어가는 건 본 사람이 있대요. 차가 들어가는 걸 본 사람은 있대. 그러니까 그것만 잘 찾아도 어, 어떤 목격자를 좀 추려내는데 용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근데 음, 여자가 음, 의식이 없이 거기까지 떼매, 떼매어 왔으면 이미 사건 현장 밖에서 이 남자를 만났다는 얘긴데, 사건 현장 밖에서 만났을 정도면 면식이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 아닌가? 아는 사람이니까는 사건 현장 밖에서 만나지, 길 가는데 잡아갖고 훅 때려가지고 기절시켜서 거기서 높은 데서 추락시켜, 추락시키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여기도 보면은 어, 추락사로 추정이 되는데, 여자분도 추락사는 추락사인데 의식이 없는 상황에서 추락이, 그러니까 의식이 있는 상황에서 추락을 했으면 발버둥을 치면서 이런 뭐 어떤 골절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만한데, 뭐 하긴 뭐 백골로 이게 발견이 돼가지고 이분이, 근데 공사 현장에 이미 들어가기 전에 남자한테 실려왔으면은 공사 현장 들어가기 전에 이분 범인을 여자분이 만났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그거는 면식범에 의한 소행이라고 밖에는 답이 안 나오잖아. 모르는 사람한테 잡혀가지고 훅 맞아가지고 거기까지 끌려갔을 확률이 적어. 더군다나 차로 이동을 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 사건에서 안타까운 게 뭐가 있느냐면은 백골로 발견이 되는 바람에 조금 더 많은 실마리를 경찰 수사에서도 초동수사 때 발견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뭐 이런 살이 있거나 뭐 옷이 있거나 이런 상태로 발견이 됐으면 뭐 어디가 까졌다든지 뭐 멍이 들었다든지 뭐 옷이 제대로 입혀져 있었는지 없었는지 더 많이 추정할 수 있는데 백골로 발견이 되는 바람에 많은 부분을 놓칠 수밖에 없었던 사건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사건은 목격자, 목격자를 우선은 찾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 면식범의 소행이라고 하니까 면식범의 소행이라고 하니까는 어, 주변 조사를 조금 더 해야 되지 않겠느냐. 주변 조사를 하면 뭐, 뭐 남녀 관계가 나오든지 아니면은 아니, 내가 볼 땐 좀 치정 쪽인 것 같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나중에 판단될 일인데 그렇게 만나서 거기까지 가서 몹쓸 짓을 당할 정도면 거의 좀 그런 쪽의 냄새가 많이 나. 백골이라 증거가 없는 게 아니라 이렇다 할 증거를 못 찾은 거죠. 그러니까 뭐 어, 경부압박 질식사를 시켜가지고 이미 죽여가지고 던졌느냐 그것도 아니고 살아있는 상태인데 의식이 없을 때 던져졌어. 저기 강원도 인제대교 추락사 살인사건하고 좀 비스끄름하죠. 그래서 이분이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던져져서 추락사로 돌아가셨는데 너무 사건 현장에서 확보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 많은 정보를 수집하지 못했다는 안타까운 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본 거는, 그러니까는 저는 그래요. 뭐 어떤 인맥으로 그렇게 만나서 그런 짓을 저지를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할아버지한테 알려달라고 막 떼를 쓰고 방울을 흔드는 건데, 어, 보여주신 장면이 이미 의식이 없는 채 떼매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이거는 그렇다면은 밖에서 제삼의 공간에서 만나서 거기까지 왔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면식이 있는 사람의 소행이 아니겠느냐라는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금산댁 어서와. 자, 오신 분들 좋아요 좀 이 타이밍에 팍팍 좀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좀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어, 사건 현장을 보여달라고 떼를 썼더니 괘씸하다고, 어디서 사람이 사람한테 그런 짓을 하느냐고, 어, 망자가 불쌍하다고, 망자 춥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당황스러웠어요. 춥대 망자가. 그래서 일단 음, 백골로 발견이 되면서 추락사는 맞지만 어, 많은 부분을 어, 사건 현장에서 수집을 못 하셨답니다. 여기까지가 사건 음, 전개이고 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사건의 힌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명석하신 생각으로, 생각으로 어, 조금 더 많이 좀 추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명료하게 판단하셔서 혹시라도 그날 그 밤, 어, 그곳에 들어갔던 차량이 있는 걸 목격하신 분이 계신다면 꼭 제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저도 함께 빌겠습니다. 저는 미제 사건의 수인별곡 수인보살이었습니다.